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전남 여수시 소라면에 위치하는 주택입니다. 감정가 4,479만 9,600원에 책정됐으며 주소는 전남 여수시 소라면 북산리 1763번지입니다. 토지 면적 106평, 건물 면적은 29.5평, 입찰 기일은 2020년 5월 11일 순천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사용 승인은 1972년 3월입니다. 이미지 사진입니다. 벽은 벽돌 구조로 되어 있으며 지붕은 양철 지붕으로 수리가 된 상태입니다. 대문 옆쪽으로는 조그만한 창고가 있습니다. 위성 사진입니다. 마을 세대 수는 약 40여 가구 예상됩니다. 마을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좌우측에 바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명 하트섬 모개도라는 섬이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에. 본권 우측으로 여수시청, 여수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약 1시간 30분 차량으로 소요 예상됩니다. 궁금하신 분은 연락처 010-9622-7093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